부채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부채를 드렸고, 부채 살이고.
이거
아, 그래, 하지 말죠.
그냥 입 닫지.
너무 좋은 거예요. 표정이나 미소?
그러니까 외모야.
약간 그런 게.
외모야.
<laughs> 탈 거고.
네. 자, 광수. 광수는 우리 저기 정희 씨하고.
네. 다운 밥을 먹는 거.
나도 정희 씨랑 갔죠.
첫인상은 옥순님.
그때도 인터뷰 때도 처음부터 전 세 분 얘기했었는데 두 분 정희님하고 옥순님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
네.
근데 제가 옥순님 짐을 드려드렸잖아요.
아, 예, 예, 예.
네. 그리고 저는 대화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예.
진짜로 세상에서 제일 이뻐도 정희님이 낫다, 옥순님이 낫다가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대화를 안 해봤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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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짐을 들어드린 분을 이제 옥순님을 선택을 했고, 첫인상 때.
방금? 아, 첫인상 때. 아니, 그러면 방금 이거 데이트 시작하기 전에 말씀하신 여자분은 누구예요?
아, 그때도 그냥 그래서 옥순.
그랬군요.
그러고 저는 진짜 아까 그 춤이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딸이 1순위, 2순위, 3순위, 4순위, 5순위가 딸이라는 말씀이 저 너무 좋았어요.
아, 아,
그게 먼저인 사람이 너무 좋아요.
자기도 그러니까.
네, 저도 그랬어요.
나도 그러니까. 나도 아이가 먼저니까.
애기 사진도 보고 싶다.
너무 예쁘죠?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네.
성동구면 되게 가까운데, 그쵸? 광진구랑. 아니.
맞아요. 바로 옆이에요. 저 성수동이어가지고 바로 옆이에요.
그냥 성수동까지 뛰면 돼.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우선 저랑 대화가 잘 통하고 긍정적인 분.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
<laughs>
뭐야? 원래 이상형이, 그러니까 저는 대화가 통하면, 통해서 제가 좋으면 그냥 좋은 거여서.
잘 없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그럴 수 있는 게 저도 대화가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말씀하셨잖아요.
네.
거기서 살짝 위축되긴 했죠.
그거는 <laughs> 근데 그러니까 광수님이 이렇게 막 매우 재미가 있으신 분은 아닌 것 같았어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선택을 했죠.
근데 재미가 없진 않아요.
아, 발끈?
<laughs> 재미가 없지는 않고.
저희가 <laughs> 괜찮아요. 저희가 방금 먹은 고기가 뭐였어요?
처음 보는 스킬이네요.
찌개 식으라고?
이건
네, 뜨거우니까.
부채하고 있으니까.
부채살?
괜찮아요. 그만 이제 다 식은 것 같아요.
아, 제 딸도 뜨거운 걸 못 먹어서 보통 부채가 가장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부채를 드렸고, 부채 살이고.
아.
그냥 입 닫지.
그래, 하지 말죠.
왜냐면 지금 외모가 굳이 뭐 노력을 안 해도 가게 돼 있는 외모야.
안 해도 멋있어요. 네.
그러니까 광수 씨 이거 뭐 아재 개그 이런 거 하지 마.
하지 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상형 아까 물어봤잖아요. 근데 그냥 다음부터는 그냥 예쁜 사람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요? 왜 갑자기?
<laughs> 옥순님 예쁘잖아요.
아니, 이거 아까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왜 그랬는지 <laughs> 뭐 갑자기 앞뒤 다 자르고 뭐 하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끌린 부분은 정희님이셨어요. 그 사는 지역도 비슷했고
둘 다 비슷하네. 조건적으로 맞는 거네.
아이들 혼자 키우는 부분 그래도 많이 웃어주셨던 것 같고 좀 더 좋아지긴 했었던 것 같아요.
조건은 맞아.
그 데이트를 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문득 문득 이제 광수님이 지으시는 약간 표정이나 미소?
그러니까 외모야.
약간 그런 게 그냥
외모야.
네.
외모예요.
좋더라고요. 예. 되게 설레고 좋은 감정이었어요.
아, 우리 두 명의 고독한 남자.
형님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아, 보덕이들?
시켜야 돼요?
아우.
우리가?
예.
그러니까.
아니, 시켜주시겠죠?
따로? 아, 진짜요?
예. 아,
여기 내려가서 앉아서 드시죠.
아, 네네네. 오, 만두까지 있다. 이거 특별히 준 거 아니에요? 만두는? 잘 먹겠습니다. 예상은 하고 왔는데 진짜
그러니까 첫인상도 그렇고 이번에 약간
운빨이 없어, 운빨이.
의외로 맛있는데요? 근데 약간 또 먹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네?
<laughs> 또 먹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왠지 또 저랑 또 드실 것 같은데.
예?
<laughs> 저랑 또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좋죠. 광수님하고 같이. 근데 자포자기 하면 안 됩니다. 일단은 대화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여기 나와 계신 분들 보면 되게 오히려 부러운 게 뭐냐면은 아이들이 있으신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아이가 있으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떻게 보면 큰 그 자체로 축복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아이도 없고.
아니 또 특수한 경우잖아요. 아빠가 혼자서 단독으로 여자애 하나를 키운다는 게 특수한 상황이라 친구같이 지내지 않으면 가족 관계를 이룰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음, 음,
친구같이 지내야만 대화를 할 수가 있다는 제가 경험상.
음,
그래서 지금도 친구같이 하거든요.
음.
우리 딸이 저한테 맨날 제 이름을 불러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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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그러면 내가 아, 그래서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 뒤에 따라와. <laughs> 그렇게 뭐 이제 친구처럼 지내야 돼.
너무 좋으시겠다.
예?
너무 좋으시겠어.
그리고 이제 저 이제 또 광주 출신이라 타이거즈 완전 팬이잖아요.
네.
우리 딸하고 이제 를 이제 딱 보고 있어요.
같은 팀을 응원하는, 같은 종목에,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걔를 응원하고 있으면 보다가 이제 질 것 같은 거예요. 그럼 꺼. 끄고 유튜브를 틀어요. 유튜브에 라이즈, 보넥도 뭐 있거든요.
아, 보넥도.
네.
<laughs> 라이즈 NC.
NCT.
어.
보넥도 태산이라고 있거든요. 걔가 이제 광주에 나 봐요.
아, 예, 예.
예. 근데 걔가 인기가 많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라이즈의 원빈? 예. 우리 딸이 좋아하는.
아, 그러면은 그게 스포츠 관련된 유튜브는 아니고 다른 종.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유튜브에 아이돌 그 노래들 있잖아요.
아,
예. 만약에 스무디 그것도 있거든요. 막 그러면 그 춤을 <laughs> 추니까 저도 막 이렇게 막 따라 추게 되더라고요. 하도 보니까.
음.
근데 아무튼 지금 명표 받았는데 우리 딸이 이거 방송 저는 안 볼 것 같아요. 이거 못 볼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딸 보고 얼마나 놀리겠어요, 저를.
아니, 근데 효녀로 거듭나셨네요. 이제 아버지를 여기에다가 이제, 출연시키,
아니요, 지금 느낌은 저를 매긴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와서 정신을 번쩍 들어갖고 본인한테 집중하라는 메시지 아닌가, 지금.
해봐라. 되냐?
<laughs> 예, 뭐 그런 느낌도.
어? 나한테 잘해라. 뭐 이제. 아, 그럼요.
뭐 실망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게 자존감 떨어지는 사람도 아니고 괜찮은데, 아, 여기 보통 일이 아니다, 이거.
예, 예.
<laughs> 예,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죠.
뭐 어쩔 수 없죠. 예, 전반에 두 골 먹었어요. 2대 0으로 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순자님을 연속 선택했거든요. 예, 선택했는데 일단 오시면 대화는 한번 해보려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할 수 있어요.
하고.
움직여야죠.